산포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포도라고 했을 때 산자가 흩어질 산자, 포가 흩어질 포자입니다. 산포도라는 건 흩어진 정도를 뜻해요. 자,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어떤 걸 기준으로 해서 흩어진 겁니까? 라고 했을 때요. 그 기준은 대표값입니다. 대표값 중에서도요, 우린 대표적으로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요. 평균보다 얼만큼 흩어져 있어? 그 변량들이 흩어진 정도. 그거를 우리는 산포도라고 한다라는 거야. 됐지요? 자, 그럼 뭐 예를 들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반의 수학 성적을 볼 텐데 A반에 5명의 학생이 있고요. 수학 성적이 변량으로 다음과 같다라고 해보시죠. 자, 변량 이렇게 하고요. 자, 30점인 친구, 40점인 친구, 50점인 친구. 자, 그 다음에 60점, 70점. 이렇게 5개의 변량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평균 구할 수 있겠죠? 평균은요, 이 5개의 숫자를 모두 더한 다음에 5로 나누는 거였죠. 자, 직접 계산해 보시면 이 한가운데 숫자인 50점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네, 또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B반이 있습니다. 근데 B반도 5명이에요. 자, 수학시험을 똑같이 봤어요. 수학 성적이 나왔겠지요. 자, 쌤은요, 예를 들어드릴 때 이 평균 똑같이 나오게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변량이 어떻게 나왔습니까? 그 5명의 수학 성적은요. 자, 10점, 그 다음에 30점, 그 다음 50점, 그 다음 70점, 그 다음 90점. 자, 여기는요, 10점 간격으로 지금 써본 거고요. 이건 20점 간격으로 써본 거예요. 어쨌거나 평균을 구해보자면, 자, 5개 변량을 모두 더하신 후에 5로 나눠주세요. 그렇다면 50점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A반이 수학을 더 잘 봤어, B반이 더 잘 봤어. 그러면 평균은 똑같으니까 아, 두 반의 평균 성적 똑같아 라고 이야기하겠죠. 하지만 구체적으로 들어가가지고요, 한 명 한 명을 보자면요, 흩어진 정도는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A반은 이 평균 점수 50점에 B반보다는 좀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하지만 50점에서 굉장히 잘 본 친구도 있고 굉장히 못 본 친구도 있고 많이 흩어져 있습니다. B반은요. 아, 그래서 서로 흩어진 정도는 다르구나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산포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대략적인 그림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면 이렇습니다. 선생님이 그래프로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자, 요 X축이 성적이에요. 자, 근데 A반이요, 우리가 5개밖에 없지만, 자, 우리가 이미지화 시켜서 보자면 A반 같은 경우는 가운데 50점이라는 평균 점수에 옹기종기 나름 모여 있어요. 이렇게.
이게 바로 A반입니다. 자, 근데 B반은 어떻게 되냐? 굉장히 잘 본 친구도 있고 굉장히 못 본 친구도 있고 많이 흩어져 있어요. 이렇게 흩어져 있는 요 파란색 있지요? 이게 바로 B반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아, 그래서 가운데 평균 점수는 동일하지만 이렇게 흩어진 정도가 좀 다르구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산포도는 누가 더 큽니까? 라고 한다면 흩어진 정도요. 더 많이 흩어진 거는 지금 B반이 더 많이 흩어져 있죠? 그래서 산포도는 B반이 더 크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야. 그렇죠? 자, 그 개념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자료들이요, 대표값으로부터요, 멀리 떨어져 있으면, 자, 이 B반 같은 경우죠. 그렇다면 산포도가 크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A반처럼요, 이 50점 주위에 옹기종기 모여 있어요. 밀집되어 있으면 산포도, 흩어진 정도가 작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해가셨습니까? 좋아요. 그 산포도로 우리가 주로 쓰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뭡니까? 라고 한다면요, 분산이에요. 직접 구하는 것까지 우리가 연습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 또 하나, 표준 편차. 그래서 산포도로 쓰는 대표적인 건 두 가지가 있다. 바로 분산과 표준 편차. 이건 산포도의 종류입니다. 자, 그래서 표준 편차가 작을수록 이라는 건 그냥 산포도가 작을수록, 즉 흩어진 정도가 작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A반처럼 옹기종기 모여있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자료가 평균 가까이에 밀집되어 있는 이 A반, 바로 표준 편차 작다, 분산이 작다, 산포도가 작다라고 이야기하는 건데요. 자, 그때는 뭐라고 얘기하냐? 분포 상태가 고르다라고 얘기해요. 보세요. 지금 여기서 A반은 B반보다 산포도가 어떻다라고 할 거예요? 큽니까? 작습니까? 산포도가 작다, 흩어진 정도가 작다, 옹기종기 모여있다라고 이야기하실 것이요. 그쵸? 근데 이거 동일한 말이 있어요. 산포도가 작다라는 거고요. 바로 요거요. 분포 상태가요, 고르다라는 표현입니다. 많은 친구들이 이걸 일상생활에서 쓰지 않기 때문에 헷갈려요. 고르다, 야, A반이 고른 것 같아, B반이 고른 것 같아. 그러면 많은 친구들이 실제 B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이 고르다 이렇게 하면 꼭 골고루 있다 이 말로 생각하는데 전혀 반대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키가 큰 친구, 키가 작은 친구 막 되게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럼 고르지 않은 거예요. 오케이? 골고루 있긴 하죠. 그렇죠? 하지만 고르다라는 표현 아니에요. 알갱이 있죠. 곡식할 때 곡식 알갱이가 엇비슷하게 이렇게 차체로 걸르면, 그쵸? 곡식을 막 걸으면 비슷한 크기의 알갱이들이 막 모여있죠. 옹기종기. 그걸 보고 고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고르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생각하냐? 우리가 일상생활 용어 중에서는요, 비슷비슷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고르다라는 표현이 시험에 나왔다. 그럼 뭐라고요? 비슷비슷하다라는 거에 동의어, 유의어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A반은 B반보다요 성적이 어떻게 해요? 고르다, 고르다 이렇게 맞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비슷하다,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우리가 이 고르다는 표현이 나왔을 때도 헷갈리지 않고 구해낼 수 있겠죠. 좋습니다. 여기까지가요, 산포도의 기본적인 개념이었어요. 그 다음 산포도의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있다. 분산과 표준편차. 그 두 개를 직접 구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다. 자, 한번 보시죠. 이 분산이라는 게 어떻게 나온 거냐라는 걸 볼 텐데, 자, A반 성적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쵸? 5명, 30점 맞은 친구, 40점, 50점, 60점, 70점 맞은 친구가 있는데 평균은 50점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개념이 등장합니다. 바로 편차예요. 편차는 차이를 이야기해요. 누구와의 차이냐? 평균과의 차이를 이야기한다. 그럼 30점 맞은 친구한테 야, 너 이번 시험 편차가 뭐야? 수학 성적 편차가 뭐야? 그러면 난 넌 평균과 얼만큼 차이나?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근데 평균보다 20점 낮지요. 그래서 나는 편차가 마이너스 20이야 이렇게 대답할 거야. 그럼 40점 맞은 친구는 평균보다는 난 10점 아래야, 마이너스 10이야 이렇게 얘기하겠죠. 자, 50점 친구는 난 평균 점수가 같아. 평균과의 차이가 없어. 0이야 라고 얘기하겠죠. 자, 60점 맞은 친구는 난 평균보다 10점 높은데 그러면서 플러스 10이라고 얘기할 거야. 자, 70점 맞은 친구는 50점보다 20점 높죠? 이렇게. 그래서 뭐란다? 편차는 평균과의 차이를 이야기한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편차. 어떤 자료에 변량에서 평균을 뺀 값이다. 좀 어렵지요. 보세요. 변량 30에서요. 평균 50을 빼면 마이너스 20이 나와요. 그쵸? 그래서 수학적인 표현으로는 편차가 뭐예요? 그러면 변량에서 평균을 뺀 것이요 라고 이야기하겠지만 그냥 우리가 개념을 이해할 때는 평균과의 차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호가 존재한다라는 거야. 이해하셨죠? 부호가 존재한다. 자, 그럼 보세요. 편차. 자, 50점이라는 평균 점수가 있지요. 그러면 10점인 친구는 너 편차가 뭐니? 라고 한다면 나는 50점보다 40점 아래인데 이렇게 하면서 마이너스 40이라고 하겠죠. 자, 계산할 때는 변량에서 평균을 빼면 된다 라는 계산이었어요. 자, 그럼 30에서 50 빼니까 마이너스 20. 역시나 50에서 50 빼니까 이건 0이 되겠죠. 70에서 50 빼면 플러스 20. 그래서 70점 친구한테 너 편차 뭐야? 그러면 난 평균보다 20점 높거든? 이렇게 얘기할 때 플러스 20이야 라고 대답할 거라는 거야. 얘는 플러스 40이겠죠. 그래요. 자, 이렇다 라는 겁니다. 그럼 특징 하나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세요. 요 5개의 편차를 모두 더해보시면 얼마? 0입니다. 자, 이 편차 5개 다 더해보세요. 0이에요. 아, 그래서요. 편차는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편차의 총합은 어떤 경우든 항상 0입니다. 다시 한번요. 편차의 총합은 항상 0이다라는 걸 필수적으로 암기해 놓으셔야 되겠어요. 그럼 어디에 써먹습니까? 라고 했을 때요. 편차 마주원식에서 이렇게 한 칸을 비워놓는 거야. 편차 나머지 다 알려주고요. 근데 우리는 알거든요. 편차의 총합이 0이 돼야 되는 거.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10이어야지 다 더하면 0이 되겠구나. 이렇게 빈칸을 채워 넣을 수 있어요. 뭔가 비어져 있는 빈칸 편차를 이렇게 총합이 항상 0이라는 걸 통해서 구해낼 수 있더라. 근데 이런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는 산포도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평균으로부터 얼만큼 흩어져 있니? 흩어진 정도를 이야기해요. 그렇다면 봐봐요. 60점인 친구는요, 평균으로부터 10만큼 흩어져 있고요. 40인 친구도요, 평균으로부터 10만큼 흩어져 있어요. 선생님 뭐라고 했죠? 플러스 10, 마이너스 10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10점이 더 높냐, 10점이 더 낮냐라는 높냐 낮냐의 개념이 아니라 얼만큼 흩어져 있냐만 보자면 이 60점인 친구도 10점만큼 흩어져 있고 요 평균으로부터 40점인 친구도 10점만큼 흩어져 있어요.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부호가 중요하지 않다. 아, 산포도는 부호가 중요하지 않은 거구나 라는 겁니다. 흩어진 정도기 때문에. 그럼 부호를 다 떼내버리고 싶어요. 그럼 부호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두 가지 수학적인 표현을 배웠습니다. 절대값을 씌울 수도 있고요. 제곱을 할 수도 있겠지요. 그렇다면 우리 교육과정에서는 제곱하는 방법을 씁니다. 그래서 편차의 제곱. 이건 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부호를 없애주려고요. 그럼 제곱하면 자, 얘는 400만큼 흩어져 있어. 이렇게 되고요. 제곱하면 나는 100만큼 흩어져 있지. 난 0만큼. 제곱하면 나는 100만큼, 나는 400만큼 흩어져 있어 라고 얘기할 거야. 마찬가지 B반 친구들도 갈까요? 부호가 중요하지 않아요. 흩어진 정도는요. 부호를 없애버리자, 제곱하자 라는 겁니다. 그치요? 그래서 자, 제곱해 주시면 얼마? 자, 1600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요. 그치요? 자, 여기는 400이 되겠고요. 여긴 0이 되겠고, 여기 역시나 400이요. 그치요? 자, 여기는 1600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부호를 다 없애봤어요. 그쵸? 이제 부호를 없앤 게 끝이 아니라요. 분산. 지금 얼만큼 흩어져 있어? 라고 한다면 하나의 딱 숫자로 나타내야 되죠. 마치 대표값처럼요. 하나의 숫자. 이건 각각의 학생들이 얼만큼 흩어진지를 나타낸 거라면 이 반, A반이 얼마만큼 흩어져 있어 라는 하나의 숫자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이 숫자, 이 5개 숫자의 평균을 구해줘야 되겠죠? 아, 그래서 나는 이 5개 숫자에 뭘 구하자? 평균을 구하자. 그게 이 반의 흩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숫자일 거야 라는 것이고요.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라고 한다면 분산입니다.
그럼 봐보세요. 아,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구나. 여기 있습니다. 편차의 제곱의 평균을 그래서 뭐라 한다? 분산이라 한다. 자, 앞글자만 따서요. 편, 제, 평, 뭐라고요? 분산 구하세요. 그러면 앞글자만 기억하세요. 편, 제, 평이요. 앞글자만 기억하세요. 편, 제, 평이요. 편차의 제곱의 평균, 이게 뭐다? 분산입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편차 구하시고 제곱하시고 총합 구해서 우린 나눠줘야 되겠죠. 그래서 400 그리고 100, 0, 100, 400 이렇게 더하시면 1000이 되겠네요. 그 1000을 5로 나누니까요. 얼마요? 바로 200. 그래서 분산이 얼마예요? 라고 한다면 A반의 분산은 200이구나 이렇게 대표적인 숫자로 나타낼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요 B반의 분산을 한번 구해볼까요? 편차의 제곱의 평균입니다. 자, 이걸 다 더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더하면 2000, 2000, 그러면 4000이네요. 자, 총 5개 변량이지요? 5로 나눕니다. 그럼 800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A반 분산 200, B반 800. 그래서 B반이 더 크지요? 흩어진 정도 앞에서 봤지만 더 많이 흩어져 있어요. 그치요? 그게 이렇게 숫자로 나타낼 수 있다. 이게 바로 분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아까 우리 나는 60점 이내는 난 평균으로부터 10만큼 흩어져 있어. 뭐 70 이내는 난 평균부터 20만큼 흩어져 있어. 이랬는데 숫자가 너무 크지 않아요? 현실감이 없죠. 그쵸? 200만큼 흩어져 있어. 너무 숫자 커요. 왜 커졌죠? 부호를 없애려고 제곱하다 보니까 커졌어요. 그쵸? 그렇다면 제곱을 다시 없애주자. 그래야 현실감 있는 숫자가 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곱한 걸 다시 없애기 위해서요. 표준편차라는 건요. 분산에다 다시 양의 제곱근, 루트를 씌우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분산 구한 거에 루트를 씌우면 양의 제곱근 표준편차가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A반의 표준편차, 자, 표준편차 마지막으로 마무리해볼까요? 표준편차는 얼마입니까? 라고 한다면요. 지금 A반의 상황에서는요. 자, 이 200에다가 루트를 씌워주시면 돼요. 루트 200이에요. 라고요. 물론 근호 밖으로 빼주실 수 있겠죠. 네, 이 정도만 쓰겠습니다. B반. B반 뭐예요? 그럼 루트 800이에요. 이렇게 쓰면 아, 이렇게 흩어진 정도를 표준편차로 나타낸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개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포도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다시 한번 말로만 간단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